바로 이제 알아서 맡기고 이 정도 써야죠. 상현이 형은 이제 한 3번 정도 다시 태어나면 할 수 있는. 아이 형한테
피 방금 근데 상윤이 형은 세 번 다시 태어나야 된다는 말, 그 말은 뭐야?
한 거 아니야. 그 내 친구 중에 상현이라는 친구가 따로 있어가지고 그 친구한테 얘기했어.
아, 오케이. 쏘리. 그 낙하산은 그 뭐 보고 배워야 되나?
낙하산은 또 내가 잘 알지만 형한테 알려주면 또 퍼지기 때문에 알려주기 좀 그래.
어. 어. 퍼지는 게 뭐야?
형한테 알려주는 순간 형은 이제 야야야 피오가 알려주는데 낙하산이 제일 빠르대 해버리니까 나는 좀 그렇다는 거지. 내 입장이 약간 난처해지는. 바로 야야야 피오가 이랬는데 낙하산이 제일 빠르대. 야 내려봐. 이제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피오한테 들었다는 게 아니라 이제 형이 아는 듯이 야 낙하산 이렇게 내렸는데 이게 제일 빠르더라 하면서 이제 본인 자아도취에 취해서 혹시나.
아니 피오야, 나 너한테 배웠다고, 나 너한테 배웠다고 하지 내가 했다고 안 해.
형 근데 들어보면은 살짝 항상 피오 스승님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 내가 방송을 잘 안 보긴 하지만
그건 억까야, 억까. 아니 근데 피오야, 내가 그거 그 유튜브에서 봤거든.
하나 둘
낙하산 내리는 법. 800m인가 1km에서 180km를 앞에 보고 가다가 100m 남았을 때 수직으로 꽂은 다음에 낙하산이 펴질 때 컨트롤 누르면 제일 빠르다는데 맞아?
혹시 누구 검은발 유튜브인가?
어.
솔직하게 말해서 내가 AKL 하면서 느낀 건데 낙하산 나 모든 BJ한테 절대 지지 않을 자신이 있어.
너 유튜브에 있어?
없지. 공개를 안 했다니까?
그럼 공개하면 안 되는 거잖아.
그래서 안 알려주려고. 일단 들어가자.
아, 안 알려준다고?
근데 맞긴 해. 그런 식으로 내리면 되는데 형 컨트롤은 안 눌러도 돼.
아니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그 잘하는 건 됐는데 그 좀 적당히 그 피는 것만 조금만 알려줄 수 있나?
그러면은 그 기본적으로만 딱 기본적인, 그러니까 이거는 기본적으로만 알려줄게.
그러니까 그 잘하는 것까지는 필요 없. 어. 들어왔어 나.
나 아직 안 들어가지.
근데 그게 혹시 너네 팀의 그거야? 비밀이야?
근데 엔간한 프로팀 다 알긴 알 건데.
어?
형, 그 뭐야 저거. 나 베이징이 아니, 형 베이징이 아닌데?
왜?
베이징 아니지 않았어? 내 눈이 잘못됐나?
오케이 오케이. 어. 깔끔했다.
그지. 아 그래. 베이징 누르고 깜짝아.
어, 쏘리. 야, 근데 너 지린다고 어떻게 봤냐?
깜짝 놀라. 그냥 딱 보이던데?
보라머리 어디 갔냐?
여기
이거야?
여기 아 여기 D 여기 파자마 D 여기 거기서 D 에 여기 어디가 아이씨 저게 오지게 많네.
아.
나 먹어봐 이거. 아 방해하지 말고 뒤에서 에 쭈르 올라가 있어 그냥. 야 아 착한 적이야.
어, 저격 뭐야?
야야 오토바이 꺼지고 다 올라가서 구경이나 해 그냥. 야 오토바이 내려 내려 오토바이.
구경해, 구경해. 고마워.
오케이, 여기 일로 와봐. 여기서 내가 보이는 흰 기둥 있지?
오케이. 이거 앞에 거?
아, 쏴봐봐. 형 일단 자세를 조금 나 솔직히 좀 변경하고 싶거든?
뭘.
배를 책상에 슬 가까이 붙이고 키보드 조금만 앞으로 조금만 위로 당기고 팔을 조금만 더 위로 올려봐. 팔걸이를 안 쓴다 생각하면 돼. 팔걸이 쓰지 마. 일단 쓰지 마봐.
어.
팔걸이를 내려. 그리고 팔걸이 데이지 않게 팔걸이를 그냥 내려버려.
어.
내렸어?
어.
오케이. 자.
배는 그리고 원래 다.
아, 원래 놨어?
아니야, 드립이야.
아, 써보면 돼. 써봐.
어떤데?
형, 마우스를 내릴 때 움켜쥐지 말고 그냥 내려.
응? 응.
그러니까 엄지, 검지에 힘을 주고, 힘을 준다기보다 일단 손 전체 힘이 들어가지만 그냥 검지로 내린다 생각해봐.
응.
쏴봐.
근데 그럼 팔을 내려야 돼?
팔을 내리는 거지. 형을 그냥 개씨 고수로 만들 수 있어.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
뭔 느낌인지는 알겠다.
근데 형 이게 적응되면은 기복이 사라져. 일단 첫째로.
아, 근데 이건 적응하려면 조금 근데 좀 시간이 필요하겠다, 이것도.
형 잘해지면 그 장땡이야.
내리는 게 좀 어색하긴 하네. 그러니까 이게 확실히 탄 꽂힐 때는 한 번에 다 꽂히는데 근데 내리는 게 이게 쉽진 않다. 아, 이게 훨씬 뭔가 좀 더 그거긴 하네.
형 감도 몇이야?
뭔 말인지는 알겠.
수직감도.
바깥감도 아니면은 그 1이야. 그냥 아무것도 안 바꿔. 너가 해준 그대로야. 말해줄게.
아직 1이야?
아무것도 안 바꿨어. 41, 30, 30, 30, 30.
800이지 형 DPI.
아니 이거 1200.
1200? 아, 롤 하니까 DPI 두 개 쓰면 돼.
아니야.
아예.
롤 안 해도 돼. 뭘로 바꿔?
<laughs> 800.
800?
난 솔직히 난 400을 선호하긴 하는데 그냥
400까지는 안 돼. 그건 안 돼.
800. 그래도 뒤로 와봐 형. 너무 가깝잖아. 그거는 우리 조커가 싸도 다 점으로 박히겠다 진짜.
몰라. 어.
싸봐.
어떤데? 근데 이게 내리기만 하면 돼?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 감도를 더 깎잖아? 그러면은 진짜로 그냥 내리기만 하면 돼.
어.
나중에 되면.
이 옆으로 하는 건, 옆으로 튀는 건 어쩔 수 없다는 거지, 일단은.
형 그거는 나중에 알려줄게. 그건 나중에 알려줄 테니까 일단 수직이 중요한 거지.
일단 어쩔 수 없다는 거지.
당장은. 형이 배관 지 얼마 안 됐잖아.
아, 이건 근데 좀 적응하려면 좀 오래 걸리긴 하겠다.
그냥 수직 감도를 0.8로 바꿔봐.
그래도 훨씬 그거긴 해. 훨씬 나아진 것 같긴 해.
그러니까 안정성이 더 추가되는 거야. 결국 감도를 깎으면 깎을수록 안정성이 추가가 되는 거야. 내리는데 힘들어?
아니 이게 내리고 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힘드냐고 딱 느려서 나 뭔가 불편한데? 약간 아니 뭔가 힘든데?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야.
그냥 어색한데? 힘든지 모르겠는데? 왼쪽 오른쪽으로 존나 튀네 근데.
그건 나중에 그건 어쩔 수가 없어. 근데 수직만 일단 잘 잡히면 돼. 수직만 일자가 된다면 문제될 게 하나도 없어. 일단 나는 여기 팔걸이가 일단 책상으로 들어가 무조건. 잘 보이지가 않아.
아 밑으로 의자를 넣는다고 약간 느낌을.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되는 게 여기서 이제 딱 여기서 자세 앞으로 당겨줘야 돼. 그리고 팔은 항상 약간 이렇게 저감도들은 원래 그래. 프로들 엔간하면 다 그렇긴 한데
왼쪽 팔걸이는 해도 되지.
그건 상관없어. 형이 편한 자세면 상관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팔은 딱 그냥 이렇게 딱 이렇게 여기 한 너무 위는 아니더라도 한 요 정도까지는 올라오면 좋고 이게 좀 불편하다. 그러면 완전 위로 올려도 돼.
넌 진짜 팔 많이 올리는데 근데?
나는 원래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총 쏠 때도 그냥 내리면서 쏴 그냥. 이렇게 내리면서 이렇게 쏘는 거야 그냥.
다시 한 번만. 어떻게 여기서 잠깐만.
좌우는 튈 수밖에 없어.
여기서부터 내리네.
그리고 이거는 솔직히 가까워가지고 나는 솔직하게 가까운 거 안 쏘는 편이거든. 멀리 있는 거 쏠 때 그냥 보는 거야 느낌. 잡히는지 안 잡히는지.
팔이 존나 위에 있어야 되는구나.
난 저감도로 그렇고 형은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되기는 해. 근데 자세가 일단 편해야 돼서 첫째로.
아, 너무 가깝다. 뒤에서.
그리고 내 손을 봐봐. 총 쏠 때 에임 보지 말고 내 손 움직임을 봐봐. 이게 결국 이 사람에 맞춰야 되는데 이거를 미세하게 맞추려면은 움직여야 돼 좌우로. 내리면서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야. 이건 나중에 이건 수직감도 형을 수직감도가 이제 익숙해지면은 그때는 좌우 반동을 충분히 잡을 수가 있게 되는 거지.
좌우로 움직이네.
눈으로 보고 잡아야 돼서 이거는 동시시력이 일단 좋아야 돼. 수직이 안정적이어야지 모든 게 다 되는 거야. 그러니까 보통 에임이 자기 수직 감도가 안 맞으면은 에임이 이렇게 이제 박히는 경우는 지금 나처럼 박히는 경우는 잘 박히는 거야. 이거는 안정적인 거 첫 번째. 두 번째 안정적이지 못하면은 이게 이렇게 약간 원을 그려 동그라미로. 뭔 느낌인지 알아? 내리는 감각이 없기 때문에 이걸 반동을 잡으면은 이게 위아래로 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원을 그린단 말이야.
어.
둥그랗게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야.
어. 어.
이게 적어야 돼 무조건.
어.
그래서 무조건 총 쏠 때 그냥 일자로 수직 감도만큼 일정하게. 그러니까 뭐 위에 아래 오차 1cm 정도는 괜찮은데 좌우 반동을 못 잡더라도 수직 감도만큼은 잘 잡아야 돼.
어.
수직 반동을 잘 잡아야
이거 만약에 이거 프로게이머 중에 팔 안 올리고 하는 사람 몇 명 있어?
내가 생각에 없는 것 같은데? 거의? 이게 말이 저감도라고는 하지만 모든 사람이 다 고감도들도 마찬가지고 손목으로 게임하는 사람이 진짜 거의 없긴 해.
어,
그리고 애초에 자세도 그래도 팔은 엔간하면 다 올라와 있어.
어, 그런 거 같아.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고감도라도 진짜 고감도라도 팔은 애초에 자세 자체는 무조건 이렇게 올라와 있어야 돼. 자세가 좋아야 반동 잡기가 편하단 말이야. 손목으로 내리든 팔로 내리든. 지금도 보면은 형 보면은 손가락으로 마우스를 딱 엉덩이를 손바닥에 붙여. 붙였어?
어,
붙이고 처음부터 그냥 줌을 켜고 왼쪽 버튼을 누르면서 내리면 돼 그냥. 보면은 이 형이 딱 잡고 나서 이렇게 내린단 말이야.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내린단 말이야. 손가락을 여기서부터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내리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팔을 이렇게 일자로 내리는 게 아니라 일단 손가락으로 이만큼 내려.
어.
그리고 안 내려가니까 이렇게 팔이 내려간다고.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냥 애초부터 팔이 이렇게 내려가야 돼. 뭔 느낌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손가락을 세우지 말라는 거네, 그지?
세우는 건 상관없어. 세우는 건 아무 문제가 안 돼. 하지만 궁둥이가 땅에 붙어 있으면 돼 그냥.
아, 그래?
그 궁둥이가 형 손바닥에 붙고 그 손가락을 세워도 돼. 그건 형이 잡기 편한 자세를 만드는 거니까. 그립은 애초에 중요한 게 아니야. 근데 애초에 형이 손가락으로 움켜쥐는 버릇만 고치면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편하게 팔로 내린다.
음,
간단하게 설명했을 때
음.
그냥 검지의 힘을 이용해서 팔로 내린다. 나 그렇게 생각해.
아,
고감도 쓰는 사람들은 기복이 심하다. 왜냐면 저감도 쓰는 사람들은 기복이 없다야. 그러니까 아무리 뭐 고감도 잘 쓰는 자르형 뭐 이렇게 다 데리고 와봐도 일자를 만들기는 힘들어. 그걸 매번 100번 중에 90번은
어.
결국 샤도바가 난단 말이야. 그럼 샤도바를 안 나게 하려면 감도랑 내 팔이 맞아야 돼. 그러기 위해서 그 감도를 쓰는 거야.
와, 이걸로 연습하려고 그러면 시간 좀 걸리긴 하겠다.
그치? 저 당장 다닐 수는 없어. 모든 게임이라는 게. 형도 롤 처음에 시작할 때 아무리 잘했어도 프로에 갈 수 있는 경지까지 아니었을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습관을 바꾸는 거라 뭔가 존나 어색하다.
근데 지금 형 돌릴 때도 손목이 깔짝깔짝거리잖아.
어.
화면 전환할 때 그냥 그 팔꿈치 회전축을 두고 그냥 팔을 이렇게 움직인다 생각해.
어.
팔을. 내 거 볼래? 내 거 화면 봐봐. 이게 제일,
손목으로 안 하고 팔로 한다고?
이거 그냥 내 거 보는 게 제일 베스트야. 자, 움직일 때.
어, 볼게. 응.
뭐 이 정도까지 형이 아닐 텐데 그냥 이제 손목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팔을 이렇게 하는 거지.
어. 어.
팔을 이런 식으로. 적어도 팔이 이렇게 움직이는 느낌을 가지게. 조금은 이렇게 팔을. 화면 전환할 때도 팔을.
잠깐만, 잠깐만. 내가 팔을 안 써? 그래?
형 손목 써.
팔을 써라? 잠깐만, 이거 존나 어색하네. 잠깐만. 팔을 써라? 원래 내가 할 때 손목.
형 다 필요 없어. 그냥 내가 보기에는 적응 한 3일만 하면 되거든?
잠깐만.
형이 그렇게 진짜 재능이 있다면 감도 설정 좀 켜봐봐.
음.
컨트롤 들어가서 조준 감도, 스코프 모드 감도, 스코프 감도를 다 30으로 낮춰. 그냥 다 30.
음. 아.
일반 상태는 건들지 말고 일단 살짝 형 기준에 살짝 멀리 있는 걸 생각해봐.
와, 쏠 때도 내, 와.
형 기준에 살짝 멀리 있는 거.
와, 아니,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게 총을 쏘다가 팔을 내려야 된다는 생각을 하니까 존나 어렵다.
약간 몸에 맡겨봐 그냥. 그냥 머리에서 막 팔 내려야 된다 팔 내려야 된다 하지 뭐 그냥 맡겨봐 그냥.
와, 존나 어려워.
눈으로 이제 그 점을 보고 잡아봐.
아, 오케이.
그 빨간 점.
빨간 점이 뭐야?
형 레드 켰을 때 레드 점을 보고 여기다 사람을 넣는다.
아.
이걸로 움직이는 걸 보고 잡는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또 손목.
그럼 형이 자연적으로 그냥 팔을 내리게 돼 있어. 왜냐면 그걸 잡아야 되기 때문에.
아, 그건 맞네. 뭔 말인지 알겠다. 방금 말은. 방금 말은 뭔 말인지 알겠다.
그러니까 그냥 점을 보고 잡아 그냥. 점을 사람에 대고 쏜다. 그러면 팔을 그냥 팔을 내린다는 생각을 잊어버려.
아, 그건 뭔 말인지 알 것 같아.
자동으로 팔을 내리게 돼 있어. 왜냐면 손목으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근데 총이 안 맞아.
이러면은 그냥 다시 올려. 그러니까 근데 형 감도가 팔을 돌릴 감도는 아니긴 해.
팔 돌려? 팔 돌려?
손목을 돌려도 상관없어. 근데 이제 약간 손목에 무리 안 주는 선에서 하려고 이제 하는 거지. 이렇게 팔을 움직이라는 거는 이 감도가 형한테 그냥 지금은 딱 맞는 거야. 이게 또 적응되면 또 깎고, 적응되면 또 깎고, 적응되면 또 깎고 하는 거야.
뭔 말인지는 알 것 같은데 하루아침만은 못 할 것 같다.
당연하지 그거는. 이게 힘들면 이제 수직 감도 1로 바꿔도 돼.
이거 근데 만약에 쏘다가 안 맞으면 다시 쏴야 되는 거 맞지?
그건 아니야. 그냥 더 억지로 잡아도 되긴 해. 그 상황에마다 다르지. 이거 다시 쏠 수 있는 상황이냐, 아니면 그냥
아, 다시 쏠 수 있으면 무조건 다시 쏘는 게 맞지?
정교하게 다시 만들고 천천히 쏘는 게 맞지. 근데 만약에 이건 다시 절대 못 쏜다. 그러면 이제 갖다 억지로 비벼야지. 그냥 비비적거리면서. 나는 수직 감도 0.85를 추천하긴 하는데 안 맞으면 1 써도 되고 1.1 써도 돼. 형 이제 잘 잡는 편이긴 해.
아니, 나 이거.
딱 봤을 때. 근데 형 근데 DMR을 좀 못 쏘긴 하더라 보니까.
아니.
DMR은 뭐가 문제인데?
그냥 못 쏴. 약간 DMR은 느낌이 없어. AR은 약간 느낌이 있거든?
응.
딱 봤을 때. 와, 이거 좀 나쁘지 않은데? 가 있는데 약간 DMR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렇게 막 형이 팔로 이렇게
아, 야, 이거, 야, 0.85 쓰다 1.1 쓰니까 이상한데?
막 힘들지?
존나 이상한데, 뭔가 느낌이?
뭐가 더 편해?
느린 게 나은 것 같은데?
느린 게 나아?
0.85가 난데? 어.
그럼 0.8 쓰는 거야. 형이 지금 전속력으로 막 뛰다가 갑자기 종목이 바뀐 거야.
응.
지금 형은 100m 그 이제 달리기를 하다가 지금 800m 바뀐 거라고. 당연히 익숙하지 않을 수밖에 없는 거야. 근데 이 정도면 잘 쏘는 거긴 해.
아, 존나 힘드네, 씨.
힘들면 다시 돌아가도 돼요.
이거 맞아, 너 이거?
뭐?
이 그 아무리 봐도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laughs> 나 맞아 그거.
어?
나 맞아.
아, 맞다고?
아이, 우리 팀은 다 맞췄어.
아. <laughs> 아.
아.